오늘은 서울에 볼일 보러 왔다가 지금 남산 타워 그쪽 방향으로 올라가는 곳에 그 주차장이 있어요. 그래서 남산에서 제일 가까운 주차장인데 그 남산 도서관 위로다가 올라오면 우리 어렸을 때는 저게 그 어린이 회관으로 다 개관했던 건물인데, 저 하얀 건물이 지금은 서울특별시 교육청의 교육연구정보원으로 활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, 저 건물. 근데 그 건물 옆에 광장이 그 안중근 의사 기념관 있는 그 광장이에요. 그래서 오늘 그 남산 주변 산책하면서 영상 여러분하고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안중근 의사 기념관 쪽에서 남산 타워 쪽으로 다 지금 올라가는 길인데, 저 마주 보이는 저 산이 아마 관악산 같아요. 그 다음에 그 관악산 방향으로다가 보이는 곳이 현충원 있는 데고, 그 옆에 요 정도쯤이 아마 그 용산의 그 전쟁 기념관인 것 같고, 여기서 보면 저 지금 높은 그 빌딩 있는 게 63 빌딩 같아요. 63 빌딩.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이 큰 건물하고 그 옆에 조금 그 녹지대 보이는 데가 그 효창공원이고, 지금 요 앞에 보이는 지붕만 보이는 요것이 남산 도서관이고, 그 다음에 아까 봤던 어린이회관으로 개관됐던 그 하얀 건물, 그 다음에 요 앞에가 안중근 의사 기념관 광장, 이렇게 되네요. 남산타워 쪽으로 한번 올라가서 또 서울 전체적인 전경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 방향으로 쭉 올라가면 저 남산타워 있는 데까지 가려고 그래요. 그리고 이쪽은 좀 그 서울 한양 그 외곽 그 성터가 지금 새로 이제 발굴돼 갖고, 여기는 이제 뭐 최근에 그 형태 그대로 따서 부분적으로 이렇게 신축해 놓은 거고, 저 밑으로다가는 그 옛날에 그 성곽터가 흔적들이 있어서 그렇게 지금 발굴해서 보존해서 사람들이 그 성터의 그 흔적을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조성을 해놨어요.
그러면 남산타워 방향으로 천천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남산 이렇게 산책로가 옛날에 그 한양 이 외곽성, 이 성벽을 따라서 지금 그 산책로가 조성이 되어 있어요. 위로 한번 계속 올라가면서 여러분들하고 영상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성 내부에서 성 외곽 쪽으로 뭐 관찰할 수 있고, 뭐 화살 쏠 수 있고, 뭐 그런 거 기능을 하는 것 같네요.